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오늘은 명절을 맞이해서 추석 인사말 카드 만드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에서 보내는 방법인데요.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추석 인사를 보내고 싶은 친구의 채팅방에 들어갑니다. 채팅 입력창을 보면 오른쪽에 샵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검색어를 입력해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있는 곳에 추석 카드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카드 보내기라고 뜨게 되고 여기에서 내가 보내고 싶은 카드를 골라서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추석 인사말 카드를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내볼게요. 샵 버튼을 누르고 추석 카드를 검색해줍니다. 이번에는 카드 보내기 말고 오른쪽에 있는 카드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여기에서는 내가 직접 문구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위에 있는 캐릭터를 이렇게 넘겨보면서 마음에 드는 걸 골라줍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입력하는 창을 터치를 하고 이렇게 문구를 입력해줍니다. 입력이 다 됐으면 아래에 미리 보기 눌러주세요. 그럼 아래에 내가 입력한 메시지가 나오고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바로 카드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멋지게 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앱을 하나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휴대폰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플레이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캔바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앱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설치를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주세요. 하단에 쿠키에 동의해주세요 라고 뜨는데요. 모든 쿠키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용약관에 모든 항목에 동의합니다 라고 된 박스에 이렇게 체크를 한 뒤 동의 및 계속하기를 눌러줍니다. 무료로 가입하기가 나오면 구글이나 페이스북으로 계속하기를 누르거나 다른 방법을 사용하여 계속하기를 누른 뒤 로그인을 해줍니다. 어디에 사용을 할 건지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개인을 눌러줍니다.
우측 상단에 건너뛰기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우측 하단에 템플릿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검색창에 추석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다양한 추석 관련 이미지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골라줍니다. 선택을 하면 편집을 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이렇게 글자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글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글자를 선택하고 좌측 하단의 편집을 눌러서 원하는 글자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점 네 개 중 하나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크기를 키우거나 줄일 수 있고 글자를 누른 상태에서 위치를 이렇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 버튼을 누른 뒤 색깔을 선택하고 모두 변경을 누르면 글자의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글자를 누른 뒤 휴지통을 누르면 글자가 사라지게 되고 하단의 글꼴을 눌러서 원하는 글꼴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설정이 다 되면 우측 상단의 내려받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잠시 후 이미지로 저장이 되고 저장된 이미지는 갤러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이미지를 카카오톡을 눌러서 바로 공유를 할 수도 있고 카카오톡 대화방에 들어간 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앨범에 들어가서 선택을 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템플릿을 선택한 뒤 하단의 요소를 눌러서 다른 요소를 넣을 수도 있고 갤러리를 누르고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선택한 뒤 넣고 꾸밀 수도 있습니다. 요소를 누른 뒤 검색창에 추석이라고 검색을 하고 프레임을 하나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템플릿이 아닌 화면을 한번 터치를 하고 갤러리를 눌러서 사진을 선택해 줍니다. 사진을 누르고 프레임 위로 옮겨주면 이렇게 사진을 프레임에 넣을 수 있습니다. 편집이 완료되면 우측 상단의 내려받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진을 바로 공유하거나 카카오톡 대화방에 들어간 뒤 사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인사말 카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카카오톡으로 간단하게 보내도 되고 좀 더 정성이 들어간 카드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캔바 앱을 사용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꾸며서 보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